안녕하세요. 저는 삼십일 기 십일 조 어, 이천 오름직한 동산교회에서 사모로 섬기고 있는 전영복이라고 합니다. 예. 어, 저는 어, 굉장히 내성적인 사람이거든요. 이렇게 남 앞에 와서 말을 이렇게 어, 잘 못하고 누군가에게 말 거는 것도 좀 힘들고 어, 이렇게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보다는 좀 설득을 당하는 조금 약간 어리숙한 스타일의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사모란 직책을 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 과목은 항상 낙제 점수를 받았던 그런 사모였습니다. 어, 그러던 가운데 목사님께서 어느 날 십 년 전에 어, 개척을 나가겠다고 저한테 선포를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너무 청천벽력 같은 소리처럼 느껴져서 안 돼요. 저는 못 가요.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전도도 잘 못하고 제가 제일 못하는 게 전도고, 그래서 저는 못 가니 목사님 혼자 가세요. 제가 그렇게 <laughs> 단호하게 거절을 했었어요. 그런데 음, 목사님은 이제 뒤에서 혼자서 이렇게 일을 계속 추진해 나가고 있던 상황이었고요. 근데 저는 완강히 너무 안 가고 싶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저한테 좀 사건이 일어났었어요. 저의 막둥이를 어, 잃어버리는 <laughs> 사건이 일어났었어요. 그래서 어, 제 머리 상상 속에 이 아이가 잘못됐을 것 같더라고요. 막 너무 충격적인 상상이 돼서 막 길 사이에 차 사이에 이렇게 헤매고 다니면서 아이를 찾다가 하나님이 저한테 두 가지 음성을 주셨어요. 첫 번째는 어휴, 네 자식도 하나 못 다루면서 무슨 목회를 한다고 하면서 저한테 핀찬을 첫 번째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 살려주세요, 우리 막둥이 살려주세요 하고 막 쫓아다녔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던 가운데 두 번째 저한테 주시던 음성이, 아, 어, 네가 지금 그렇게 뛰어다니는 발로 어, 나를 위해서 나의 사랑한 자녀들을 위해서 뛰어다닐 수 있겠니 하고 저한테 이렇게 확 와닿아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목사님 따라 나갈게요 하고 그때 두 손 들고 목사님 따라서 개척을 시작하게 됐어요. 근데 어, 저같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내성적이고 연약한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개척교회 사모를 할까? 사실은 이런 부르심이 이해가 잘 안 가는 상태로 개척을 계속 하고 있던 상태였어요. 그래서 가면 전도를 해야 되는데 막 바쁜 척 하면서 밥도 열심히 하고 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교회 안팎을 돌보느라고 정신없는 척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 전도가 너무 힘들었으니까요. 그래서, 어, 그래서 막 그렇게 교회가 이제 일어서야 되고 맨바닥에 헤딩하는 상황이니까 막 재정을 충당하느라 저는 정말 바쁘게 어, 정말 눈뜰, 뭐 눈코 뜰 새도 없이 정말 그렇게 살아갔던 지난 날을 보내고 어, 정말 산전수전, 화생방전, 우주전쟁전, <laughs> 어, 또 뭐 있죠? 화생방전, 배추전, 파전 다 겪고 진짜 낙담한 상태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었어요. 그런데 목사님께서 예심을 먼저 접하시고 저에게 예심 학예 수련회를 강력히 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따라 나서서 아, 문을 들어서는데 너무 강력한 은혜가 임하더라고요.
그 은혜 제가 압도돼가지고 어, 그 그때 아이를 찾으면서 이렇게 저한테 주셨던 하나님의 부르심이 다시 떠오르고 그 나를 위해서 뛰어줄 수 있겠니 하는 그 어, 음성이 생생하게 떠올라서 저 두 손 들고 다시 이제 예심으로 이제 그렇게 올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예심의 첫 발을 디디면서 어, 사모님께서 바로 순종하라 하셔가지고 이제 지금 사십 일 삼 차 전도 지금 오 일째 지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게 그렇게 어렵고 피하고 싶고 안 하고 싶었던 <laughs> 전도가 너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. 그냥. 그리고 처음 와서 어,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<clears throat> 전도는 사람을 데리고 오는 게 아니고 그냥 전하는 거다. 복음을 전하는 거다 하니까 오, 막 어깨가 너무 가벼워지고 아무것도 아니네 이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정말 지금은 일상이 되어버렸어요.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유익이 무엇이냐면 어, 제 머릿속에 너무 안개가 걷힌, 거친 것처럼 깨끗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저는 원래 걱정을 많이 하고 막 안 해도 될 걱정 싸서 하고 내일 걱정, 모레 걱정, 막 미래 걱정 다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그런데 전도하고 막 전도일지 쓰고 막 여기 신경 쓰느라 뭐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. 그냥 막 돌아가지고 어, 갑자기 제 머리가 아, 하나님 이렇게 나를 정리시켜 주시는구나. 나의 정체성을 세워주시고 이곳에 와서 그리고 내 우선순위를 착착 정리해 주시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너무 어, 지금도 은, 어, 전도할 때마다 큰, 큰 그런 어, 대상자를 만나지는 못하지만 제가 변하고 있는 것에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쁘고 처음에 저를 부르셨던 그 부르심에 제가 조금이라도 응답하는 것 같아서 너무 어, 감사했습니다. 사실 저는 어, 이곳이 너무 좋아요. 왜냐하면 너무 훌륭하신 목사님, 사모님, 전도사님 뵙는 것 자체가 제가 너무 은혜고 어, 이곳에 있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영광입니다. 그리고 저를 바로 세워주시고 주의 종으로 그리고 그렇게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<laughs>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어, 전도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같이 부족한 자도 하나님 사용하셔서 이렇게 바꿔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